안녕하세요. 박기자입니다. 오늘은 전기 콘센트의 구멍이 45도로 기울어져 있는 이유에 대해 알아볼게요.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전기 콘센트의 구멍이 왜 45도로 기울어져 있는지 궁금해 본 적 있지 않나요? 저는 너무 궁금해서 오늘은 그 이유를 알아볼게요. 먼저 전기 콘센트의 구멍이 45도로 기울어져 있는 이유는 안전성과 접지 기능 때문이에요. 접지형 플러그는 전원선 두 가닥 외에도 접지선을 가지고 있어요. 이 접지선은 누설 전류를 땅으로 보내 감전을 방지하는 역할을 해요. 접지형 플러그는 일반적으로 고자 모양으로 설계되어 있어요. 이를 45도로 기울어진 콘센트에 꽂으면 플러그가 안정적으로 고정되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게 돼요. 또 하나 중요한 점은 플러그의 안정성이에요. 45도로 기울어진 콘센트는 플러그가 쉽게 빠지거나 흔들리지 않도록 해줘요. 이렇게 하면 전기 안전사고를 방지할 수 있어요. 그리고 플러그의 코드선이 꺾이지 않도록 하여 전선 손상이나 화재의 위험을 줄일 수 있어요. 그리고 합선 방지도 중요한 이유 중 하나예요. 콘센트의 구멍 방향이 45도로 기울어져 있으면 접지극과 전원단자가 서로 붙지 않도록 설계할 수 있어요. 이렇게 하면 합선의 위험을 줄일 수 있죠. 요즘 대부분의 현대 건물에서는 이런 접지형 콘센트가 사용되고 있어요. 그래서 콘센트의 구멍 방향이 45도로 설계된 이유를 이제는 잘 이해하셨을 거예요. 오늘은 전기 콘센트의 작은 디테일 하나하나가 어떻게 우리의 안전을 지키고 있는지 알아봤어요. 여러분도 이런 작은 디테일에 관심을 가져보면 좋겠네요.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